웨슬리는 신자일지라도 구원에서 탈락할 수 있음을 말하였다. 에스겔서 18장 24절에서 의인의 범죄나 디모데전서 1장 18절, 19절에서 믿음의 파선은 의인이 하나님을 떠날 때와 믿음을 상실할 때이다. 즉 신앙 안에 머물러 있지 않는다면 범죄하게 된다. 그러므로 죄를 범치 않고 궁극 구원을 얻기 위해서는 계속 믿음에 머물러야 한다. 믿음이 계속되어야 구원에서 떨어지지 않는다. 웨슬리는 예정된 자의 구원이 아니라 믿는 자의 구원을 강조하면서 신앙의 현재성과 계속성을 강조한다. 여기에서 칭의 후에 신인협동설의 중요성이 대두된다. 사람은 중생 후에도 자신의 구원을 위해 자신을 지키며 하나님과 협력해야 한다. 이것을 복음적 신인협동설이라 한다.